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사야 삼십사 장입니다. 이사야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제가 가진 구약성경 천육 면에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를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그래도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그 살육당한 자는 내던짐 받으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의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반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산을 그의 에돔 땅에 있음이라.
들소와 소, 송아지와 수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황무하여 그리로 지날 자가 영영이 없겠고
방아쇠와 고슴도치가 그 땅을 차지하며 부엉이와 까마귀가 거기에 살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줄을 드리우실 것인즉
그들이 국가를 이끌려하여 귀인들을 부르되 아무도 없겠고 그 모든 방벽도 없게 될 것이요.
그 궁궐에는 가시나무가 나며 그 견고한 성에는 엉겅퀴와 새품이 자라서 승냥이의 굴과 타조의 처소가 될 것이니
그 짐승이 이와 만나며 숫염소가 그 동리를 부르며 올빼미가 거기에 살면서 쉬는 처소로 삼으며
부엉이가 거기에 깃들이고 알을 낳아 까서 그 그늘에 모으며 솔개들도 각각 제 짝과 함께 거기에 모이리라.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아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영이 그것들을 모으셨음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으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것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들이 영원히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에 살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도 예배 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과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만군의 여호와 열방의 심판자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열방의 심판자. 자, 우리가 흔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아, 틀림없는 진리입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만큼이나 분명하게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선포하고 계십니다. 아, 왜냐하면 사랑 없는 진노는 공허한 것이고 진노 없는 사랑은 방종이 되기 때문이지요. 자, 이사야 삼십사 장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열방을 향해 어떻게 심판하시는지를 아주 극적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 본문은 단순한 한 나라의 백, 한 나라의 패망의 기록이 아닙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오늘 일 절의 말씀처럼 열국과 민족, 모든 민족, 모든 권세자, 모든 세대를 향해 심판의 내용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이사야 삼십사 장을 작은 요한계시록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하늘이 두루마리 같이 말리고 별들이 떨어지고 땅은 피로 가득하고 에돔은 영원히 불타는 황무지로 남게 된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요. 자, 이러한 말씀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도전을 주십니다. 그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은 현실적이고도 실제적이라는 사실입니다. 단순한 상징이나 어떤 문화적 수사가 아니라 실제 역사 속에서 나타났고 지금도 나타나고 있으며 마지막 날에 완전하게 이루어질 것이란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또한 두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은 특정 민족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교만한 권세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 자기 힘을 의지하는 모든 인간의 그 실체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드러나고 무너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이사야 이사야 삼십사 장을 통해 만군의 여호와, 열방의 심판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교만한 교만이 설 자리가 분명히 없을 것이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가 낱낱이 드러나게 될 것이며, 동시에 그 심판을 우리가 직시할 때에 비로소 복음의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몇 가지의 귀한 깨달음을 나누고 함께 기도의 제목을 얻고자 합니다. 그 첫째로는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보편적 심판입니다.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보편적 심판. 자, 오늘 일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들이여 들을지어다 라고 시작합니다. 자, 일 절은 마치 우리가 조금 생각해보면, 상상해보면 이 마치 법정에서 모든 피조물이 이렇게 소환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특정한 한 나라, 나라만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열국, 민족들, 땅과 세계 전부를 부르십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것을 보편적인 법정 선언이라 말하는데, 어떤 이 심판이라는 것은 지역, 그 지역을 넘어 인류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라고 선포합니다. 자, 여기서 만군이라는 것은 바로 군대, 어떤 군대나 세력이나 권세를 뜻하죠. 자, 고대 사회에서, 이 당시 사회에서 군대라는 것은 나라의 힘과 어떤 자존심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권세, 그 군대는, 그 힘은 그냥 시들어버리고 군대는 아무것도 아닌 먼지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자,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무기가 발달하고 경제력이 탁월하고 기술력이 우위에 있다 하더라도 인간이 의지하는 모든 어떤 힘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그때에 모든 것들은 무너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이 절과 삼 절을 보시면 매우 충격적인 묘사가 기록되어 있는데, 자, 이 절 하반절부터 그 말씀을 보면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그 살육당한 자는 내던진 바 되며 그 사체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의 산들이 녹을 것이며 라고 기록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이 단순히 상징적인 언어 거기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실제적이고 철저한지를 보여줍니다. 자, 고대 근동의 전쟁터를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보면 시체가 방치되어 있고 피가 강물처럼 흘러 넘치죠. 자, 이사야는 바로 그러한 현실적인 이미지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무게를, 그 처참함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우리의 삶, 삶 속에서도 죄와 불의가 방치되면 결국 썩어 악취를 풍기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자, 심판은 단순히 종말의 사건이 아니라 죄가 쌓이고 쌓여 나타나는 역사적인 현실이기도 하다는 것이지요. 자, 그리고 사 절의 말씀을 보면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 하늘의, 하늘들이 두루마리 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단지 이 땅에 국한되지 않고 정말 우주적으로 하늘로 확장되는 것을 뜻하, 말하, 말씀하시는데, 자, 두루마리 같이 말린다라는 표현, 종말론적 어떤 붕괴, 무너짐을 보여주는 이미지입니다. 자, 근데 이 이미지가 계시록 육 장 십삼 절 이하에도 동일한 언어로 반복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어떤 정치, 역사적 어떤 변화 이런 게 아니라 피조세계 전체가, 하나님의 피조물 전체가 하나님의 그 심판 앞에 철저하게 무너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단순히 하나님 한민족의 흥망성쇠를 넘어 온 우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피조물에게 해당된다는 것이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은 남의 이야기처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사야는 온 열방과 세계를 향해 하나님의 경고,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돌아봐야 되겠죠. 내가 의지하고 있는 나의 힘, 나의 성취, 나의 만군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이 물질이 될 수 있고 명예와 권력이나 내가 움켜쥐고 있는 모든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허망하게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은 반드시 오는 것이고 그 앞에 우리가 설 준비를 하는 것이 지혜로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겠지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불러 말씀하시는 겁니다. 열국이여 민족들이여 나와 들으라. 그 부르심 앞에 우리가 귀를 막지 않고 회개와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반응하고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에돔을 통한 심판의 표징입니다. 에돔을 통한 심판의 표징. 자, 오늘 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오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자, 하나님은 모든 열방을 이렇게 소환하신 후에 자, 특별히 에돔을 심판의 대상으로 딱 지목하십니다. 아, 왜 하필 에돔일까 생각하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에돔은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입니다. 어, 이스라엘과는 혈연적 관계이죠. 자, 그러나 역사 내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대적한 민족입니다. 그 내용이 뭐 민수기나 시편에도 그렇고 오바댜서에 전체적으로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따라서 에돔이라는 것은 단순한 한 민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를 배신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그 세력의 상징이 됩니다. 자, 학자들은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에돔이 여기서 열방의 그 심판의 아주 대표적인 표본으로 등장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사야는 에돔을 통해 하나님께서 모든 대적자들에게 내리실 아주 심판의 전형적인 그림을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자, 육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하나님은 에돔의 군대를 마치 제단 위에 희생제물로 묘사합니다. 자, 에돔은 자신들의 군사력과 무력으로 이스라엘을 위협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번제의 희생물이 되지요. 자, 여기에 놀라운 반전이 바로 담겨 있는 것인데, 에돔의 땅 전체가 하나님의 심판의 제단이 되어버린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철저함과 거룩함을 보여주는 아주 강렬한 이미지와 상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팔 절부터 십 절에 더 나아가서는 이렇게 기록하는데 팔 절부터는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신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황무하여 그리로 지날 자가 영영이 없겠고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에돔의 땅이 영원히 불타고 밤낮으로 꺼지지 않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올라간다 선포합니다. 이는 단순한 일시적인 어떤 피해, 어떤 징계가 아니라 지속적이고 회복 불가능한 심판을 의미합니다. 자, 여기서 십 절에 영영이라는 표현, 하나님의 심판이 어떤 시간의 제약을 넘어 그들의 존재 자체를 무너뜨리는 아주 무서운 심판을 뜻하지요. 자, 계시록 십사 장 십일 절이나 십구 장 삼 절에도 동일한 표현이 반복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를 말씀하시죠. 자, 그리고 십일, 십일 절부터 십오 절은 에돔의 심판, 에돔의, 에돔을 향한 심판과 징계, 그 위에 바로 그 폐허 위에 방아쇠나 고슴도치나 부엉이, 뭐 까마귀, 수많은 들짐승들이 쭉 기록되어 있는데, 자, 그 들짐승들이 차지하게 될 것이라 묘사합니다. 자, 단순한 어떤 동물을 등장시켜서 어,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버려진 땅, 혼돈과 무질서의 상징을 뜻합니다. 어, 창세기 일 장의 혼돈과 공허의 상태로 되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 결국 그들이 이룬 문명과 문화, 모든 것들, 그들의 영광이 다 무너져 버리고 황폐함과 혼돈의 상징으로만 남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에돔은 단순히 과거의 한 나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세상의 권세를 대표하기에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에돔 있습니다. 교만하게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하는 문화 있지요. 복음보다 권사력과 권력을 의지하는 세상 있습니다. 형제됨을, 형제됨을 배신하고 이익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 있습니다. 하나님은 에돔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 경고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서야 되겠지요. 내가 혹시 에돔처럼 그 하나님 앞에 부끄럽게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내 힘을 의지하고 때로는 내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또한 정죄하고 또한 하나님 보시지, 사람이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말 죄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다시 한번 돌아보시며 다시 한번 우리 삶을 점검하시고 돌이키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는 영원한 말씀으로 확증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영원한 말씀으로 확정된 하나님의 공의. 자, 십육 절 말씀을 함께 보실 텐데, 자, 십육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기록합니다. 자, 본문에서 하나님은 단순히 심판을 선언하지 않으시고, 자, 무슨 말씀하시냐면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라는 표현, 이 표현은 심판이라는 것, 하나님의 징계라는 것은 우연이나 어떤 감정적인 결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원어로 보면 이 책이라는 것, 단어는 찾아가는 것, 어떤 법과 어떤 권위 있는 문서를 뜻하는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모든 사건은 이미 하나님의 계획과 기록 속에 확정된 것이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인간의 교만이나 권세, 순간적이지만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은 영원하고 확실하다는 것을 말씀하시죠. 자, 그래서 이 장을 단순한 예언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록하신 어떤 법정 기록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어떤 판결과 같은 것이고 어떤 우리가 대응할 수 없는 정당성과 절대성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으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들, 그들, 그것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들이 영원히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에 살리라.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의 확실성을 보여주죠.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으로 줄을 띄어라는 표현, 고대 근동에서 토지를 분배할 때, 상속과 운명 결정 지을 때 그 공식적인 절차를 상징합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단순히 에돔이나 열방을 멸망시키는 것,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섭리 안에서 모든 것을 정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확정하신다라는 것이죠. 자, 이 본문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아주 두 가지의 중요한 교훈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계획적이고 확정적이라는 것이죠. 자, 우리 삶에서 세상의 교만과 죄는 결코 지속될 수 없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반드시 결말을 맞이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 속한 자, 안정과 보호를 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오늘 말씀이 참으로 무섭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을 돌아보실 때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 이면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자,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자, 그들에게 주시는 안정과 평화를, 평안을 우린 다시 한번 발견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만군의 여호와, 열방의 심판자, 교만한 권세와 군사력은 허무해질 것이고 하나님의 공의 없는 사랑 존재하지 않지만 그 심판은 결코 우연이 아니고 계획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 다시 한번 오늘 이 무서운 말씀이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며 우리의 신앙을 재정비하고 신앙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고 말씀과 기도로 매 순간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만군의 여호와께서 열방과 모든 권세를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셨으니 우리의 교만과 불의, 세상의 허망한, 허망한 권세와 의지 위에 서 있던 삶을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 안에 속한 자, 주님의 그 사랑과 그 긍휼하심을 믿는 자, 세상의 혼돈과 불의를 두려워하지 않고 말씀과 기도로 매일의 삶을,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 우리의 삶의 자리 위에 하나님의 공의와 보호가 임할 수 있도록 늘 주님 앞에 엎드려 겸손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을 지켜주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